여기는 평화로운 피크 땅. 야, 저번에 여행 갔잖아. 어, 맞아. 어, 맞아. 여행 갈 때 뭔가 좀 시시하지 않았어? 뭔가 좀 그 섬을 안 가본 느낌. 어, 맞네? 왜 그 섬을 까먹었지? 그러게. 우리 다시 여행 가자. 거기는 짝퉁섬인데 우리가 안 가본 건 중 엄청 많아. 우리 어, 주인님이 말해줬어. 그럼 거기는 짝퉁섬이니까 짝퉁 거기에 있는 친구들을 다 불러야겠네. 물이야. 난 빼지고 얼음이랑 바위랑 하영이. 아니, 난 없는, 어, 있어. 그리고 불이 꺼졌나? 생각하는 중. 어, 거기 가지. 그럼 가. 그래. 됐고 그냥 무미섬으로 감. 그 시각 무미섬. <laughs> 정수 맛있다. <laughs> 정수 맛있다. 꾸님, 꾸밈. 실제로 꿈 먹고 있음. <laughs> 맛있다, 정수. 어, 왜 갑자기, 어? 아, 꽃을 먹어서 꽃봉오리가 돼버렸다. 꽃봉오리 뭔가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어, 안 돼! 내 꽃이 꽃봉오리가 돼버렸어. 그 정수가 내 꽃이었다니. 안 돼! 안 되겠다. 정수를 먹어. 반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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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야, 뭔 갑자기 반짝이 레벨업이야. 야, 너는 반짝 피크민이 아니라서 아쉽다. 왜? 난 통과할 수 있거든. 너무 무리하면 통과 못 하잖아. 어, 맞아. <laughs> 그 시각 짝퉁들이 있는 피크민들은 야, 어디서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냐?
오, 들려.
가자. 야, 어, 왜? 우리 좀 도와줘. 짝퉁들 물리쳐야 돼. 알았어.
뜬 반짝이와 합류했다.
야, 노랑이 너도 도와줘. 알았어.
뜬 노랑이와 합류했다.
여기야. 그래, 고마워. 근데 왜 다들 떨어져? 아무튼 여긴 무미섬이 아니야. 야, 난 여기에서 택시 역할할게. 알았어. 아, 떨어졌다.
다들 구출하는 중.
아이. 얘들아, 근데 바위는 어디 갔어?
그러게, 바위 어디 갔지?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바위.
바위! 설마 실종? 바위야, 안녕. 바위도 없어졌어. 이제 어떡하지?
바위? 내가 찾아줄게.
알았어, 잘 찾아.
다음 화에서 계속.